뭐야, 왜 안 얼어?
중간에 캔슬됐어.
어서오세요.
양마님, 하영.
허리라인을 잘랐는데.
제가 왔으면 안 되나요?
아니, 그건 아니고요. 말 젖같이 하네요, 저 새끼가.
오라는 사람은 안 오고 예상 외의 사람들만 가득하네.
한 시간째 기다리고 있는 그분이 있어요.
누구죠?
노란색 몸통에.
예, 맞아요.
네,
노란색
혹시 프로필에 꿀벌이 그려진
아, 예, 맞아요, 맞아요. 왜 그렇게 돌려서
나 이거 클레어 살려서 갈게.
거예요? 그냥 아세 씨발 한 시간째 안 오잖아.
<laughs> 죽여버릴 것 같아서.
올라가.
친구 언제 와, 이 씨발.
이게
아, 씨발. 아, 미친.
빠른 손절 진짜 친구 아니라고.
내가 클레어를 아이작한테서 떼주고 올려보내려고 한 거지. 좀 상황 몰랐네.
뭐야, 나 안으로 들어왔어.
<laughs> 아니 지금 클레어가 아이작한테 여기까지 밀렸더라고. 요 밑에까지.